네, 안녕하세요. 양반코딩입니다. 입문 앱 강의 시작 기념으로 어, 앱 강의 예제 실행하는 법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이걸 굳이 알려드려야 되나 싶을 정도로 간단해요. 그래도 뭐 지금까지 예제 실행 방법 계속 알려드렸으니까 어, 오늘도 알려드릴게요. 먼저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에서 에이브이디 매니저로 그거 에이브이디 매니저로 스마트폰 하나 열어주시고요. 스마트폰 하나 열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거 그대로 그냥 이거 써주시면 됩니다. 너무 너무나도 쉬워요. 보시면은 폴더 하나 만들어 주시고 폴더 하나 만들어 주신 다음에 npx create 양반 app example app 일 tutorial 이렇게 쳐주시고 좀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. 네, 다 된 것 같네요. 그러면은 이제 cd app 해주시고 npx react native run android 해주시면 됩니다. 네, 다 됐고요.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렇게 예제, 예제, 입문 강의 첫 번째 예제 실행된 거 확인되시죠? 이거를 여러분들이 이제 코드를 수정을 해주시면 되고요. 네, 이렇게 간단하게 예제 실습하는 방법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